굉장히 건강하지 못한 사람으로 변했다.
그거는 할 말이 있는 게 한 음식을 삼십 일간 먹으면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버거킹을 먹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laughs> 그거는 잘못된 잘못된 가정입니다.
<laughs> 아, 무슨 <laughs>
그런 가정하는 거 아닙니다. 사실로만. <laughs> 버거킹이 더, 그리고 외관상 버거킹이 더 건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버거킹이 더 건강하다는 확실한 증거. 방부제. 인정하시나요? 방부제?
아니요.
그럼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거킹 뭐야? 맥도날드의 버거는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놔둬도 썩지 않습니다. 일정한 조건만 갖춰진다는 말이죠.
아니요, 썩는데요?
일정한 조건을 가...
썩었어요. 저, 저, 저번 경험을 바탕으로 말하겠습니다.
<laughs>
육 일 전에 산 빅맥이 썩었습니다. 맛이 이상해요. 그래서 곰팡이가 쓴 것 같아요. 하얀색 곰팡이가 쓰거든요. 이 버거 이렇게 햄버거 밑쪽에 이렇게.
말이 말이 안 끝났어. 저거 저 뭐야? 화, 적합 그 일정한 환경을 일정한 환경을 갖췄을 때 아이슬란드에서 실제로 보존된 사례가 있어요.
그럼 썩는다는 건데.
버거 삼백육십오 일 동안 맥도날드 버거.
와, 와, 그러면 이제 아이슬란드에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막 실족했어.
아이슬란드에서?
아, 삼십 일간 동안 먹을 게 없어. 근데 빅맥이 안 얼었어. 와, 이렇게 먹을 수 있다.
그만큼 방부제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빅맥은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군인이에요. 이렇게 파병을 가요. 하지만 이렇게 아, 맞다, 버거킹. 아, 썩었어. 아, 저 빅맥. 와, 안 썩었다. 역시 방부제가 짱이야. 뭔지 아시죠?
근데 이런 버거, 방부제가 잔뜩 들어간 버거가 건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 버거킹은
사람을 하나 살릴 수 있죠.
버거킹은 그런 광고도 찍었습니다. 버거킹의 광고가 썩어가는 과정, 썩어가는 과정을 찍은 광고가 있습니다.
우에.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laughs>
이거는 진짜.
방부제가 안 들어갔음을 아름답게 알리는 광고인 거죠. 썩어간, 썩어감이 뭔가 좀 더럽게 볼 수 있어도 그만큼 우리 버거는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는다.
자, 여기서 말을 했죠. 더럽게 보인다. 이 지금 시청자 입장을 생각하지 않은 거거든요. 누가 이렇게 보는데 티비를 보다가 밥을 먹다 티비를 볼 수도 있는데 갑자기 썩는 게 나서 더러워. 어, 어, 이거 이렇게 되죠. 이건 지금 시청자층을 생각하지 않은 광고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게 실패라 볼 수 있죠. 광고의 실패. Motherfucker. 죄송합니다.
<laughs> 충분한 효과를 냈다. 광고로서 나쁘지 않은 성과를 냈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네? 방금 더럽다며요.
광고, 네? <laughs> 아니요.
더럽다며요. 더럽다고 지금 본인 입으로 말하셨죠?
그러니까 더러워 보일 수 있어도 아름다움을 가, 각지
더러워 보일 수 있었다는 건 더러워 보인다는 거잖아요. You know what I'm saying? 오케이, 인정하시는 거죠?
사람에 따라 다른 거죠. 알겠습니다.
야,
그 점 인정하지만 방부제가 잔뜩 들어간 버, 뭐야, 맥도날드 버거가 버거킹의 버거보다 건강하다고 할 수 없다.
제가 말했잖아요.
오히려
건강, 버거킹 건강해. 하지만 건강으로 사람 살려? 못 살려요. 하지만 아이슬란드 이렇게 실족하고 가다가 어?
<laughs> 누가 누가 실족해?
지금 이거 실족! 실족으로 지금 사람들 지금 이거 너 지금 어멍기 대장님께 경례!
누가 실족해서 누가 실족해서 버거를 먹어요?
너 지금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논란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 네, 지금 다시 말해주세요. 실족 어떻게 말해주세요?
누가 누가 실족해서 십오 일이 지난 버거를 먹습니까?
어?
실족해 실족하더라도 바로 먹죠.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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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내로 먹을 거 아닙니까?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쭉 해서 사람들 다 놓치고 에베레스트 산세를 가다가 어? 버거킹! 아 뭐야, 썩었잖아. <laughs> 어, 빅맥! 어, 썩었어! 아, 이거죠, 이거.
알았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빅맥이 더 우월한 걸 인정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그쵸, 그쵸.
그런 상황. 십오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길 가다가 버거킹과 빅맥이 있으면 빅맥 발견하는 게 더 우월합니다.
그쵸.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근거가 두 분 다 얼마나 남으셨죠?
좀 기...
저는 지금 무한합니다.
저도 지금 어? 끝나지 않습니다.
저는 네가 하는 거 다 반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양부터가 양부터가 차이 나죠.
가격부터 차이가 나죠.
근데 버거킹은 쿠폰을 개 때린다. 사실상 무한 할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거의
자, 여기서 오류가 나고 무한 할인하는 거 거의 빵 영원이라는 거죠. 하지만 영원이 아니죠. 이거는 오류입니다.
그건 하나를 무한하게 할인한다는 게 아니라 갈 때마다 무한정으로 할인해준다는 거죠.
오류. 무한정으로 할인해준다 하면 영원으로 공짜로 먹으다는 건데 공짜로 먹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할인은 할인의 그 퍼센트는 정해져 있지만 갈 때마다 할인을 해준다는 거죠.
맥도날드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할인을 해준다면 그리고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맥도날드도 똑같다고요. 인정, 인정. 이거 둘 다 똑같은 걸로 할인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똑같지 않아요. 근데 사실 버거킹 좀 더 많이 해줍니다.
아, 맞아요. 버거킹 좀 비싸거든요.
네, 버거킹 좀 많이 해줘요.
어, 어떻게.
카카 카카오톡 그 친구 추가만 해도 쿠폰이 막 날라옵니다.
근데 친구 추가를 한 번밖에 할 수 없죠.
근데 매주 와요. 매달 와요. 친구 친구가 이제 매달 이렇게 좀 반가운 표시로 이렇게.
자, 그럼 카톡이 더러워지죠.
그리고 앱의 앱 사용의 불편함.
<laughs>
버거킹 앱과 맥도날드 앱을 봤을 때 맥도날드 앱이 좀 더 늦게 나왔어요. 인정하시죠? 맥도날드 앱과 버거킹 앱.
건영이는 그거 모르고 있었어.
이건 모르는.
<laughs> 맥도날드 앱 최근에 깔았죠. 최근에 알았죠. 늦, 늦게 나온.
아니요.
뭘, 뭘 하냐?
알, 알고는 있었어요. 어, 저희 엄마 깔아있는데 지금 이거 우리 엄마 비판하는 건가요?
알고 있었어? <laughs> 좀 더 늦게 나와서 편의성이 좀 더 떨어진다.
아니, 늦게 한 거고. 자, 여기서 또 하나 나왔죠. 미리 만들어놓고 바꾸질 않아요, 버거킹. 하지만 미리 버거킹의 안 좋은, 안 좋은 점을 발견하고 맥도날드는 수완, 보완, 보완, 보완해서 최적의 앱을 만들었습니다.
버거킹 이번에 완전 개편했어요. 버거킹 이번에 완전 보완했습니다.
그만큼 공을 들였다는 거죠. 버거킹은 좋아요.
이번 앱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완전 보완해서. 그리고 버거킹 앱 생일 때마다 쿠폰 줍니다.
자, 너무 늦죠.
지금 버거킹 앱을 설정 설
생일은 인생에 한 번이죠.
<laughs> 생일이 인생에 한 번이야 뭐?
버,
<laughs>
<laughs>
<laughs> 버거킹 앱을 다운받아 다운받으신 다음에 생일 입력하면 그 달이 된다면 공짜로 쿠폰을 줍니다. 버거를 먹을 수 있는 쿠폰을.
자, 여기서 버거킹의 안 좋은 점이 나타나죠.
근데 맥도날드는 그런 게 없죠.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
이 생일을 이렇게 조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를 이렇게 해놓는 아, 뭔지 알죠?
조작하면은 사실상 조작하면 열두 번 먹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
봐봐, 여기서 이제
버거킹은 버거킹은
지리는데?
버거킹은 여기서
사람들의 양심을 믿는다는 거예요.
하하하.
사람들을 믿는다는 거죠. 소비자를 신뢰하는 브랜드, 소비자를 생각하는 브랜드. 그게 바로 버거킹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멍청하다고 볼 수도.
맥도날드 아까 뭐라고 하셨죠? 맥도날드는 소비자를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 브랜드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앱 사용할 때 버거킹은 쿠폰을 실수로 잘못 누르더라도 이거를 다시 재사용, 만약 쓰지 않다면 재사용할 수가 있어요.
실수는 소비자가 잘못한 거잖아. 왜 실수로 눌러?
근데 근데 맥도날드 맥도날드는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려다가 주문 취소됐어요.
실수도 실력이야.
그럼 쿠폰이 사라져서 삼십 분 후에 나타납니다. 다들 경험해보신 적 있죠?
아니요.
알겠습니다.
나 경험해본 적 없는데.
당신은 없는 거.
너도.
왜 없어? 너 전에 먹을라, 너 전에 맥도날드 앱 쿠폰으로 먹으려다가 그거 취소돼가지고 저 못 먹었었어.
그래?
내가 기억이 있어.
난 불편함을 느낀 적 없어.
난, 난 굉장히 느꼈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앱, 앱에서 그런 차이가 있다.
어 지금 본인 이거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급 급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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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화의 오류예요.
뭘 경험, 자, 자신의 경험으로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다는 건 급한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의 경험으로 얘기.
이거 인정하시죠?
아, 다, 당신이 방, 당신이 아까 경험으로 빅맥 썩었어요.
급한 일반화의 오류. 어, 봐봐 또 옛날 얘기 꺼내죠. 쪼사네 쪼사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거. 앱에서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온 게 뭐냐? 결국 와퍼의 와퍼와 빅맥의 중량 차이. 빅맥 몇 그램인지 아시나요? 빅맥 정확히 이백이십삼 그램. 그리고 와퍼 이백칠십팔 그램.
그럼 매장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죠.
무려 몇 그램이야?
가격 차이는 몇인가요?
오십오 그램이나 차이가 납니다. 오십오 그램.
가격 차이는 몇인가요?
가격 차이는 제가 조사하지 않아서 모릅니다. 당신이 조사하셨어야죠.
야, 그걸 조장을 안 하면
음, 엄청 이기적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진짜 저런 사람이 토론을 하고 말이야. <laughs> 버거킹
이거 막 유튜브에 올리지 말라 하는 거 아니야?
와퍼 와퍼 가격. 자, 버거킹 와평. 아, 기존 육천백 원에서 육천사백 원으로 늘었대요.
맥도날드도 최근에 인상을 했습니다.
세트 육천사백 원이야?
단품 육천사백 원이죠.
존나 비싼데?
근데 버거킹은 세트 뭐야 단품을 세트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는 항상 항상
아 들어보세요. 들어. 야, 어 지금 말끝이 많아서 말끝 거 보이지? 또 그러지. 얘, 얘 새끼 누구지? 걔, 걔, 걔 누구지? 걔 육지담이랑 똑같아 이 새끼.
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가 내 말바닥 끌었잖아. 버거킹은 항상 버거킹은 항상 단품 세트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쿠폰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항상 쓸 수 있어요.
아니 어딨어?
사실상 단품 가격이 세트 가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말씀해 보시죠.
뭘 말씀해요?
뭐 더 없어요? 패배 인정?
이것도 지금 외국 사이트에서 조사
왜 패배야?
패배, 패배지 그럼.
<laughs> 뭘, 뭘 했다고 패배야?
패배 인정이지. 그럼 마지막 그냥 팔십으로 결정할까?
중량 차이가 이렇게 중량 차이 중량 <laughs> 중량 차이가 이렇게 난다는 거 인정하시죠?
<laughs> 어, 중랑 근데 가격 차이도 난다는 거 인정하시죠?
아, 가격 차이 납니다. 하지만 단품이 거의 세트랑 똑같다는 거 서로 인정하는 걸로. 가격과 중량.
그러니까 가격이 더 싼 거, 가격이 더 비싼 거. 봐봐, 근데 가격이 더 싼데 구매량 그 뭔지 아시죠? 돈이 더 네 배 차이?
버거킹은
딱히 중량과 가격의 이 우월함을 가릴 순 없다.
그러니까
네? 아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더 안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런 그런 마케팅도 펼친 적이 있어요.
더 못하는 것이겠죠.
빅맥 빅맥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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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김건영 씨 근거를 들어볼 차례.
아 이건 근거 없잖아.
음, 말씀해주세요.
<laughs> 왜 그거 왜 주장 못해요?
다 반론 쳐드릴게요.
근거 없어서. 그런 마케팅을 펼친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모든 버거킹의 광고 뒤에 빅, 빅맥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촬영할 때 여기 빅맥이 와퍼가 있으면 여기 빅맥이 숨어 있었다는 거죠.
그건
그 항상 뒤에 들어갈 정도로 작았다는 겁니다.
말씀하시죠.
와퍼가요?
와퍼 뒤에 빅맥이 숨어 있었다는 거예요. 모든 와퍼 광고에서 그런 광고를 버거킹에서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와퍼에 가릴 정도로 빅맥이 작다는 거죠. 빅맥이라는 이름을 달고요.
아까 주, 중량이 낮다고 말했으면서 왜 갑자기 그 말 또 가격 차이가 난다고 말했잖아.
크, 크기와 중량.
왜 했던 말을 왜 똑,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크기와 중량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지금. 크기와 중량이 훨씬 우월하다.
크기와 중량, 중량이 제일 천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더 많이 나간다고.
그래, 우월하다고요.
그거 우월함 가릴 수 없다고 아까 말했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버거킹, a unit of new 김건영 씨가 영어를 못한 관계로 그냥 제가 번역을 해드리면 어?
나 영어 일 등급인데.
어떤 어떤 햄버거를 좋아하시냐고 했을 때 뭐야, 버거킹이 대부분의 삼십, 삼십삼, 삼십삼 퍼센트가 버거킹이라고 대답했고 십이 퍼센트가 빅맥이라고 대답했던 거예요.
누가 한 거죠?
버거킹,
아니 근데 버거킹이 한 사람은 뭐고 빅맥 한 사람은 뭐야?
그러니까 버거킹의 와퍼 정확히 말하면 Which one hamburger is your favorite? 이라고 물었을 때 이건 아시죠? Which one hamburger is your favorite?
아니 모르겠어요.
영어 <laughs> 어떤 한 햄버거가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뭐야? thirty, thirty-three percent of those surveyed choose the Whopper from a list of sandwiches read 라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네.
<laughs> 와퍼가 삼십삼 퍼센트다.
<laughs> 그 누, 누구 한다는 거죠?
The, the company retained 어, 브루스킨 골디 골드리 <laughs> 리서치에서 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게 누군데요 그게?
어.
아니 너 지금 막 열 명한테 해놓고 막 세 명이 했다 그래서 삼십삼 점 삼 퍼센트면 어떡해?
<laughs> Called 칠백 people around the U S the last weekend of February and asked them.
어 이것도 성급한 일반의 오류에 끼는데요? 성급한 일반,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이것도 칠백, 야 실억의 인구인데 칠백 명이면 몇 배를 더 해야 되는 거야? 와 이거 거의 천만, 천만 배를 해야 되는 건데 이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인데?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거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인정하시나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강력한 거 한번 들어갑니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아까 썩지 않은 거 했던 거고요. 자, 맥도날드 햄버거 벌레가 막 나온다. 그리고 패티 상태?
아 맞아. <laughs>
<laughs> 패티 상태? 지금 막 날고기다. 위생 상태 충격이다. 맥도날드, 맘스터치, 케이에프씨. 그런데 한국 위생 검사를 했을 때 버거킹이 적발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 뉴스에 나오죠.
자, 그거, 그것도 그겁니다.
감사하시죠?
안 걸 맞아. 내가, 내가 진짜 누굴 죽이고 이걸, 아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누굴 죽이고 이걸 들키지 않았습니다. 그럼 저는 깨끗한 사람입니까? 아니죠. 이건 안 들킨 거잖아요 아직. 그렇죠?
<laughs> 지금 조사를 몇 번을 했는데.
저는 이건 약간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만약 그 사람들이 막 상대의 햄버거에 침을 뱉고 이렇게 해서 안 걸렸어요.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은 깨끗한 겁니까? 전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그거는 성급한 일반의 오류입니다.
왜요?
그거는 그렇게는 당신 알지도 못하면서 현재까지 나온 사실과 사실을 가지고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압니까?
저는 그건 추측입니다.
법적 판결이 나지 않은 거는 이제
추측에 불과할 뿐.
그런데도 맥도날드한테 구매량이 지네.
확실하게 할 수가 없다.
맥도날드의 벌레가 나온 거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존나 구매량 원툴이야.
근데 구매량, 구매량 거의 최강 아니야?
<laughs>
구매량을 가, 구매량이 많은 건 인정합니다.
어? 그럼 끝났네요.
하지만 우리는 훌륭한 <laughs>
맥도날드 구매력 네 배, 가격도 네 배, 브랜드 평판 네 배. <laughs>
브랜드 평판 아닙니다. 훌륭한 훌륭한 브랜드를 훌륭한 브랜드를 우리는 따지고 있는 거다.
그럼 브랜드 평판 한번 보실까요? 이거 브랜드 평판으로 이제 결정 지을까요?
어, 어, 뭐 어떤 게?
세계인의 브랜드 평판, 맥도날드냐 버거킹이냐 한번 보실까요?
근데 브랜드 평판이 우리가 토론하고 있는 주제의 끝 아니야?
그치?
뭐가 더
그치.
한번 보실까요?
브랜드로서?
한번 보실까요?
자신 없으시죠?
아이천 사진인데요. 구글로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토론 이걸 여기서 볼까? 결과를.
아니죠.
영어로 쳐야 돼. 영어로 칠 수 있습니까?
그냥 해외 브랜드 평판 하면 되지.
아니, 한국어로 치면 나오겠냐고.
세 개로 쳐야지.
관심도 일 위는 맥도날드.
아하하!
절대 강자 맥도날드.
아하하!
아하, 이거 한국인데 근데?
자, 자, 미국 햄버거 브랜드 순위. 미국이 근본 중에 근본이라 할 수 있죠. 이건 인정하시죠?
아, 그거 아니죠.
어?
미국이 무슨 근본 중에 근본이에요.
제가 저 맥도날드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 봤습니다. 이 뭐지? 서양인들이 스테이크를 먹는 거 보고 미국인들이 가가지고 시초로 만드는 게 햄버거인데요. 빵 사이에 저걸 샌드위치처럼 먹으면 어떨까 해서 먹어본 게 햄버거였고, 그걸 점차 발전한 게 지금의 햄버거입니다. 하지만 그걸 미국에서 브랜드 평판 결과 일 등의 맥도날드 motherfucker bitch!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이 등이 버거킹. 지금 간신히 따라 <laughs> 맥도날드 따라잡을 거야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아, 아, 햄버거, 햄버거 먹으러 미국에 갔으면 맥도날드에 가는 것이 제일 바보짓이라고 한다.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십니까?
라고 합니다.
왜?
근데 어쩌라고요? 근데 미국인들은 지금 인정하잖아요.
왜 바보짓이야?
바보짓이니까요.
<laughs> 왜, 왜 바보짓인데?
어, 제가 이거는 약간 그거죠. 지금 이제 약간 내가 더 이상 이제 완벽하니까 조금이라도 까내리고 싶은 그런 사람의 인간성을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더 가면 인간성의 상실, 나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본고장인 미국에서는 의외로 평가가 박하다.
<laughs>
고객 만족도에서 패스트
와, 평가가 박한데도 브랜드 평판 일 등! 와!
고객 고객 만족도에서 패스트푸드 체인 중 체인 중 거의 늘 꼴찌에 다 꼴찌에 다른 업종들과 비교했을 때 악명 높은 바라, 바닥을 깔아준 역할을 한다.
와! 그런데 브랜드 평판 일 등! 아! 아!
봐봐요. 지금 꼴등이라고. 당신이 조사한 게 완벽한 어, 확실할 수 있습니까? 그게 정확한 정보입니까?
근데 이거 확실한 거예요?
확실하죠. 이거 이거
누가 누가 누가
너무
나무 위키만큼 확실하네.
아, 나무 이게 한국 건데요? 나무 이게 한국 건데요?
<laughs> 나무 나무 위키만큼 확실하네.
너무 이게 한국 건데! <laughs> 너무 이게 한국 건데요?
아, 이 그렇습니다.
인정하시죠?
아니 이게 한국어로 쳤는데 그게 어떻게 나와? 아,
자, 그리고 세계 패스트푸드. 패스트푸드를 종합적으로 본 거예요. 거기 일 등이 무엇이냐?
스타벅스요.
맥도날드입니다.
아하.
두 번째가 서브웨이, 세 번째가 스타벅스입니다. 자, 여기서 브랜드 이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차이가 크네, 버거킹이랑.
그러니까 버거킹은 어딨냐? 오 등입니다. 케이에프씨 밑에 있어요. 그 다음에 피자헛. 보이시죠, 이거?
근데 이건 매장 수잖아요.
매장 수에서도 일단 보일 수 있죠.
매장 수로 가면 한국에서는 버거킹 일 등입니다.
어? 우리 한국인가요? 세계인가요?
근데 근데 이거 자 애초에 이걸로
세계인가요? 한국인가요? 그거부터 말씀해 주시죠. 세계부터 세계인가요? 한국인가요? 그거부터 말씀해 주시죠.
세계입니다.
그쵸?
근데 <laughs> 애초에 이걸로 따지면 안 되는 게 시작이 우리 모두가 맥도날드가 더 매장 수가 많고 매출이 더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게임 끝, 게임 끝. 오, 그럼 거기서부터 자신은 패배를 인정하고 나는 약간 아, 약, 약자 편을 쓰겠다 이런 마인드로 간 거죠.
근데 이제 우리는
하지만 요즘 시대상을 원하는 그런 영웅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 <laughs>
예? 시대가 원하는 영웅상은 그런 게 아니에요.
네가 어떻게 알아요 그걸? 시대가 원하는 영웅상을 당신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다고요.
우리는 그걸 알고 시작했는 거야. 그, 그 점을 인지하고 시작했다고.
그러면 그러면 인지 자, 자.
그 점, 그 점을 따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우리는 어떤 브랜드가 더 훌륭한 브랜드인가
그럼 그런 거를 인지했으면서 그걸 제외하는 게 아니죠. 지금 오디오가 겹쳐서 지금 아무 말도 안 들어가죠.
제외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 점 분명히 인정하고 그 점에서 강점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 세 개, 세 개 인정하시죠?
버거킹이라는 브랜드가.
브랜드 가장 매장수 많고 브랜드 평판 일 등인 거 미국, 미국, 미국
브랜드 평판 인정 안 합니다. 브랜드 평판 그게 정확한 근거란 자료가 없어요. 저는 그 그게 정확한 근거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여드렸잖아요.
저는
이거는 억까라고 할 수 있죠.
왜 정확한 근거가 될 수 없죠?
뭐죠?
그 딱 그 전문 기관에서 어떤 기관에서 조사했는데 몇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는지가 저는 아, 알겠습니다.
우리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요. 분명히, 분명히 믿기로 했잖아요.
알겠습니다. 인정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브랜드 평판 인정하시죠?
근데 그렇게 치면 버거킹 일 등인 것도 찾을 수
구, 구, 구매,
그러면
있어요.
구매량 인정하시죠?
그러면
인정합니다.
일단, 일단 구매량 인정하시죠?
인정합니다. 네.
그럼 세 개! 매장수, 구매량, 그 다음에 브랜드 평판. 이 세 개가 딱 삼일체에서 일 등인데 세상 뭐 볼 게 있습니까?
위생 상태, 고객의 만족도, 그리고
그러면 이제
고객의 만족도가 낮은데도 브랜드 평판 일 등을 한다?
그
이거는 거의 미친 그거죠. motherfucker죠.
맛, 고객의 만족도, 그리고 아, 맛, 맛, 맛 빼겠습니다.
예, 맛이라는 건 전 빼야 될 것 같아요.
위생 상태, 고객의 만족도, 그리고 고객을 대하는 그 태도, 이 세 개만큼은 버거킹은 확실히 우위를 점한다고 저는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더 훌륭한 브랜드를 따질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은 그 기업의 그, 그 기업에서 어?
봐봐요, 봐봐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다, 그게 다 좋다고 해봐요. 가정을 해봅시다. If. 가정을 해봐요. 근데 어딜 더 많이 갑니까? 맥도날드. 구매를 누가 더 많이 해주, 구매를 뭘 더 많이 합니까? 맥도날드. 어떤 걸 더 많이 찾습니까? 맥도날드. 그래서 매장수가 많죠. 자, 결과는 모든 사람들 맥도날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버거킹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거죠.
아니죠. 버거킹은?
생존 싸움에서 도태된 버거킹은 결국 살아남지 못합니다.
버거킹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laughs> 위생 상태, 그리고 고객들을 챙기는 그런 마인드, 그리고 고객들의 만족도, 이 세 가지 면을 저는 그 기업이 단지 많이 판다 이 부분보다는 이 세 가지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버거킹이 맥도날드를 따라잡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 언젠가 어, 그럼 그럼 현재는 그럼
어 지금은
그러니까 판매량이 우위에 있는 거죠.
맥도날드가 위에 있다라는 걸 인정하시
하지만 더 훌륭한 브랜드는 버거킹이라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그 브랜드의 가치를 따질 때 저는 단지 판매량만으로 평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판매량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브랜드,
중요한 지표죠. 중요한 대수가 있는 게 아니라 중요한 지표입니다.
브랜드를 따질 때, 우리가 이 브랜드를 따질 때 착한 기업, 나쁜 기업을 나누는 이유가 뭡니까? 그 기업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뭐야 그 세계 일 위의 기업이라고 해도 그 사장이 막 성행위 <laughs> 나쁜 짓을 저지르고 막 폐수를 막 방류하고 뭐야 좋은 좋은 기업을 시, 좋은 기업의 이미지를 실추하지 않는다면 우린 그 기업을 훌륭한 기업이라고 하지 않죠. 우리는 훌륭한 기업을 따지고 있는 겁니다.
실추했습니까?
이 훌륭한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맥도날드 실추했습니까? 왜 제만 무시합니까?
제 주장 끊지 말아주세요. 제가 마-
저는 축구 주장이었습니다.
토론도 <laughs> 토론도 정해진 시간이 있으니까 너무 오래 하면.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딱 한 가지. 훌륭한 브랜드를 정할 때 오직 그 판매량만을 가지고서 하면 고객들을 챙기는 그런 마인드.
그래서 저는
음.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버거킹이 확실히 우세할 것이다.
음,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총합해가지고 이제 고객과의 이 만족도랑 판매량 선에서 하니까 딱 근거 딱 두 줄 세 줄 정도로 딱
부터, 부터 말하세요. 님부터 말하세요.
자, 저희 버거킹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정리해서 말해주세요.
판매량 인정합니다. 많이 파는 거 인정해요. 하지만 훌륭한 브랜드를 따질 때 많이 파는 것만이 과연 중요할까요? 버거킹은 고객들을 생각하고, 아, 우리 이 주장은 솔직히 이거는 껴대면 안 됩니다.
자, 자. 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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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아, 아니야, 뜯을 수 있어. 봐봐, 여기 오류가 있거든요. 이거는 그겁니다.
뭐요?
근거 없이 감정에만 호소하는 오류에 걸립니다.
<laughs> 뭐가 아니에요.
원래 마지막은
우리는
제가 그거를 다 보여줬는데.
감정에 호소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기 때문에 고객들 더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감정에 호소하는 오류로 그런 말은 더 이상.
아니 여기 그걸 다 보여줬잖아요.
근데 그거는 감정에 호소하는 오류가 맞지 않습니까?
자, 자, 자.
아니 그걸 토론 과정에서 그걸 다 보여줬는데 그러면 이거 말해도 이 주장은 말해도 되는 거.
원래 토 원래 마지막은
아, 그렇게 따지면 우리 어머니는 세 살 때부터 맥도날드를 좋아하시고 할아버지는 평생 아니었던 빅맥을 먹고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보여줘요 근거를? 그렇게 안 했잖아요. 그렇게 안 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게 안 했잖아요.
빅맥을 먹고 들어.
우리 할머니 잘 살아계십니다. 하윤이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안 했잖아요. 저는 확실한 근거. 그 버거킹이 버거킹이 이 사십팔 시간 내에 응답하는 매뉴얼을 가지고 있고 맥도날드는 에스엔에스가 방치된 점.
그러니까 그런 그런 사실만을 말해주세요. 막 고객을 더 맥도날드보다 이렇게 사랑한다 이런 거는 감정에 호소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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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로 말하겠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하시죠.
확실한 고객을 더 사랑하고 이런 건 확실한 수치가 아니니까.
사실로 말하겠습니다. 사실, 사실로 말했습니다. 맥도날드가 판매량이 더 높은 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훌륭한 기업을 따질 때는 판매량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버거킹은 사십팔 시간 내에 고, 고객의 불만족에 응답하는 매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맥도날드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내 불만족이 방치되고 있었죠. 이런 불만족을 해결해주는 마케팅 전략을 버거킹은 이용한 적도 있고요. 유튜브 채널에서도 맥도날드 유튜브 채널과 버거킹 유튜브 채널을 들어가 보시면 버거킹 유튜브 채널의 댓글에는 하나하나 하트를 눌러주고 댓글을 달아주는 그런 식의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데 맥도날드는 어떠냐? 댓글을 막아놨습니다. 사용 중지되었습니다.
세 줄 요약.
뜹니다. 이러한 점에서 버거킹이 더 고객들을 뭐 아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버거킹은 항시 쿠폰과 그걸 통해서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거 말 안 하기로 했는데 또 약속 저버리네.
<laughs> 언제 말하는 거죠? 그리고
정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대부분의 평가에서 물론 마- 판매량 부분에선 졌지만 고객들의 만족, 만족도 부분에선 대부분 우위를 점하였습니다.
정리를.
그렇다는 것은 고객들이 더욱 만족하고 고객들을 더욱 생각하고 고객들과의 상호작용이 더욱 확실하고 결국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브랜드 버거킹, 버거킹이 더욱 훌륭한 브랜드다.
자, 이번에는 맥도날드 측 정리를
자, 제가 근데 여기서 주장을 하나 안 한 게 있는데요. 인스, 아, 주장 한 번만 한 게.
주장, 지금, 지금 주장은 말하면 안 됩니다.
짧게만 짧게만.
자, 인스타그램 아시죠?
네.
인스타그램 지금 사용자가 십억이 넘습니다.
네.
그럼 인구의 칠분의 일이 맞죠?
네.
인구의 십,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인정하시죠?
네.
네, 거기서 인스타그램 공식, 버거킹 공식 인스타그램, 맥도날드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어느 게 더 높냐?
맥도날드가 더 높겠죠.
맥도날드입니다.
인정합니다.
왜 그럼 선호한다 이거죠.
인, 인지도가 더 높고 판매량, 판매량이 더 높으니까. 선호와는 저 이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왜, 왜 선호한 걸 팔로우한다고 이 인스타그램을 하게 되면 선호하는 걸 팔로우하지 싫어하는 사람을 팔로잉 하겠습니까? 맞죠?
그냥 아니까 팔로우하는 거죠.
에? 에이, 그거 말이 안 되죠.
에 억까다 억까다.
그럼 막 내가 그냥 어, 야, 안 돼. 이렇게 팔로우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
그렇게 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많다고 해도 좋아하는 사람 팔로우하는 게 더 많지.
그래도 맞아요.
저는 에스엔에스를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공식 근데 어 모르면 이렇게 말을 하시면 안 되죠.
알겠습니다. 당신의 주장 받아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말이에요. 이게 공식 이거 인정하시죠? 전 선호 선호와 관련되고 생각합니다. 팔로잉 이게 그거잖아요. 보고 싶다. 그 사람의 게시물을 더 유식하게 보고 싶다. 이렇게 더 선호한다 이거죠. 맥도날드. 그리고 일단 아까 말했듯이 구매량, 돈, 오케이. 뭐지 그거? <laughs> 브랜드 평판. 미국 제가 말했죠. 해외에서 그 서양에서 넘어온 걸 미국에서 빵 사이에 껴먹기 시작해서 햄버거 유리는데 거기서 브랜드 평판 일 등 맥도날드. 자, 그리고 마지막 매장수. 자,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전 세계, 그냥 햄버거만 아니에요. 전 세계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봤을 때 맥도날드가 일 등이에요. 버거킹은 오 등. 전 여기서부터 진짜 차이가 난다 생각합니다. 전 이 모든 걸 총합쳐서 봤을 때 이 맥도날드보다 훌륭한 프랜차이즈 기업은 없다. 당연히 버거킹도 그 밑에 있다 생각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제 입에 침 고인 거 봐죠.
<laughs>
아, 버거킹보다 맥도날드 먹고 싶다. <laughs>
자, 그렇다면 여기서 토론을 마무리 지, 지을까요?
네.
패배 인정하십니까?
아니, 패배 왜 인정해요? 안 패배했는데.
패배는 승패는 유튜브 댓글로 달아보랄까?
아, 그럼 안 됩니다. 유튜브 올리지 마세요.
왜?
<laughs> 유튜브 올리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 비공개로 올리고 어, 쇼츠로만 좀 해, 하면 안 돼?
아, 지인한테만 공개하는 걸로.
나한테 일단 검사 맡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안 돼. 그러면 우리 이거 근데 어떻게 인정을 할 거지?
임세훈이 정하는 걸로 하자. 승복하는 걸로, 임세훈의 그.
아이씨, 아 그러면 약간 우리가 아는 사람으로 하면 안 돼. 그래서 딱 중립인 사람이 없나?
근데 이 토론을 본 사람이 해야지. 이 토론 과정을 지켜본 사람이.
아, 그러네.
얘밖에 없어. 서진이까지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이 토론에서 누가 더 잘 발언하고 더
근데 어떤 근- 더 확실한 뭐야 좀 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좀 더 그 좀 더 일리 있는 주장을 펼쳐서 마음을 설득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그치. 근데 나는 일단 세 개를 합쳤어 이제. 매장수, 구매량.
아니 근데 마지막에 인스타그램도 그거 솔직히 표, 표본 집단 잘못 잘못 추출한 거거든. 너 그거 그렇게 말했으면 사회문화 하나 틀렸어. 일단 여기까지 말하고.
난 사회문화를 안 하는데.
그러니까 사회문화 안 하는데 그거를 그렇게 한다는 거는.
저는
오케이, 여기까지.
개인적인 선호로는
아씨, 아니 아니 그냥 결과만 말해.
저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 생각. thinking해, thinking.
네.
이거 막 <laughs> 예, 욕하면 안 됩니다.
Thinking, 씨발, 니 지금 내 반응 보지 말고. 어? 아, 죄송합니다. I'm so sorry, motherfucker.
욕하면 안 됩니다. 욕하면 안 됩니다. 이거 살짝 위협, 위협을 주는 요소일 수 있습니다. 이거
생각하고 말했어요. 지금 토론 내용 저 삼 일째 다 했습니다.
네.
배심원단이 나가 있다. 그거 뭐였지? 영어 그겁니다 지금. 고민 중이라는 거죠.
고민할 게 없는데 솔직히. 아니 브랜드 평판, 구매량, 매장 수 이 세 가지만 봐도 이 씨, 소비자 생각 안 해도 이겨 이거는.
뭐가 없어? 소비자 생각 안 하는 브랜드라는 걸 자기가 인정했습니다. 어떻게 소비자 생각 안 하는 브랜드가 훌륭한 브랜드일 수가 있습니까?
소비자는 하지만 맥도날드 생기죠. 생각하죠. 이게, 이게 매장이 소비자를 버려도 소비자는 맥도날드를 버리지 못한다.
자, 제 주장 정리해
사랑스럽죠.
방부제를 때려넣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그쵸. 방부제가 있기 때문에 아이슬란드에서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는 맥도날드가 <laughs> 더 우세하지 않나.
아, 아, 아,
좋습니다.
그 이유를 말하자면 일단 토론에 대한 태, 임하는 태도나 준비해온 것들은 버거킹 측이 더 우세했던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 판매량이나 매장 수나 이 확실한 인지도 같은 게 맥도날드 측에서 너무 강하지 않았나.
하지만 더 강력했다.
아.
좋습니다. 다음에는 뭐 해장국이냐 <laughs> 순댓국이냐 이런 걸로 한번 가시죠.
순댓국 설렁탕? 순댓국 설렁탕 한번 가?
나는 순댓국.
나 설렁탕으로 가지 그럼.
어, 오케이. 다, 다 다음 시험 끝나고는 <laughs> 설렁탕 대 순댓국 가겠습니다.
순댓국 대 설렁탕으로. <laughs> 자.
Outro 한 번만 따주세요.
Outro? Outro 뭐로 하지? 이거 이거, 이거 썸네일 아니에요? 썸네일?
<laughs> 한 바퀴 돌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러고 있어봐. 딱 서 있어봐. 사진 찍게. 아, 뭐 다시 다시.
<laughs>
됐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아.